안녕하세요, 차시도입니다. 오늘 영상은 시즌3 대비 행동강령입니다. 극한의 쌀먹을 하겠다 뭐 이런 영상이나 무조건 이렇게 될 것이다 하는 영상은 아니고 아직 뭐 아무것도 확정된 게 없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라면은 이렇게 할 것이다 하고 만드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전각 읽어두기. 지금 아크 패시브 시스템이 공개가 되면서 저희가 유물각인서까지 필수로 읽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 전설각인서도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크 패시브 시스템이 활성화되면 필연적으로 유물까지 모두 읽어야 할 거예요. 이거는 예외는 없을 것 같아요. 특히나 적어도 전설까지는 무조건 읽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전설각인서를 모두가 읽어야 하는 상황인데 뭐 이미 읽어두신 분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시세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오르지 않았어요. 특히나 저밭, 질량 증가, 기습의 대가, 결대 뭐 이런 각인들, 모든 캐릭터가 사용하지는 않지만 꽤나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각인들, 특히나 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내 캐릭터들이 쓰는 각인인데 아직 전설 각인서가 안 읽어진 것들, 이런 것들은 읽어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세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세가 오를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전설각인서를 갑자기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수량을 공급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지금 전설각인서 시세가 제가 볼 때는 꽤나 저점입니다. 저점인데 시즌3 이후에는 꾸준히 수요가 있을 것이고 공급량에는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골두꺼비 같은 이벤트를 뭐 한번 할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안정된 상태, 정밀단도, 마나 효율 증가, 이 각인들은 패치 이후에 꽤나 사용하는 캐릭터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얘네는 아직 시세가 좀 싸요. 그래서 내 캐릭터가 이 각인들은 왠지 쓸 수도 있을 것 같다 하는 캐릭터들은 미리미리 읽어두셔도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닐 것 같습니다. 애초에 지금 시세 자체가 뭘 읽어놔도 막 엄청 큰 손해는 없어요. 그래서 뭐 약간 밑져야 본전이다, 뭐 이 정도? 특히나 예둔, 얘 쓰시는 분들은 그냥 남들이 쓰라니까 쓰지 생각보다 16% 효율이 안 나오는 캐릭터인데 뭐 돌대라던가 뭐 질량 증가 이런 거 못 가서 울며 겨자 먹기로 쓰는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그런 캐릭터들은 뭐 이런 안상, 마요증 뭐 이런 것들 대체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본캐 바꾸려면 지금입니다. 거의 만렙급으로 키워놓으신 분들이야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지금 1640에서 뭐 1650 이 구간에 걸쳐있는 분들 중에서 아, 좀 본캐 좀 바꾸고 싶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항상 계승 나올 때가 본캐 바꾸기 좋아요. 특히 요번 계승은 조금 파격적이기 때문에 고려해 볼만 합니다. 특히나 캐릭별 멸화 개수, 이거 크게 안 건드릴 것 같거든요. 근데 당분간 그 뭐죠? 9겁? 10겁? 겁화였나요? 9겁, 10겁 얘네가 당분간은 꽤 가격대가 있을 거예요. 적어도 지금 10멸 맞추는 것보다는. 그런 거 생각하면은 꽤 중요하긴 하죠. 결국에는 얘네도 시세가 지금 뭐 멸화 10멸급으로 더 떨어질 거긴 하지만 그거는 아주 먼 미래의 얘기고 최소한 1, 2년 정도 걸릴 것 같고, 그 전에 우리 게임 안 할 거 아니잖아요. 그래도 엔드 컨텐츠 나오는 것들은 내가 쭉쭉쭉쭉 따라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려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4tier 고대 장비가 9월에 열려요. 이게 9월 달에 열리는데 이때가 돼야 이제 25강까지 강화를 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이해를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벌써 3개월 뒤고, 이 계승 시스템의 유저들이 굉장히 회의적이기 때문에 이런 계승 관련 아이템 레벨 뻥튀기 이거는 그렇게 자주 할 것 같진 않아서 만약에 바꾸려고 하면은 지금이 좋다. 특히나 딜 성능 관련해선 기믹보다 피지컬, 패턴 위주의 카멘 사관문, 뭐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생각보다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았고 포기하신 분들이 꽤 있었어요. 지표상으로도 뭐 try 시간도 길었고 포기자도 많았다라는 언급이 있었던 걸로 봐서 앞으로도 딜, 기믹, 반복 위주의 레이드는 꾸준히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면 강선이 형이나 뭐 재학이 형도 뭐 로아 레이드를 뭐 소울류나 뭐 몬헌 뭐 이런 것처럼 꽤 난이도가 있는 게임으로 만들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로아가 유저 풀이 넓고 라이트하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난이도는 이런 피지컬 위주의 난이도는 앞으로도 크게 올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당연히 딜이랑 기믹, 이런 기믹 위주 한번 숙련되면은 다음부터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딜 기믹 반복 위주의 레이드도 계속 나올 것 같은데, 만약에 그렇다 하면은 어느 정도 딜 압축이 돼 있고 아드 효율이 좋은 아덴을 모아서 터트리는 식 캐릭터들 이 딜 성능적으로는 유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밸런스 패치에서도 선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참에 본캐를 바꾸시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큐브 티켓하고 대륙 스토리 킵해두기. 전투 레벨이 70레벨까지 확장됩니다. 재학이 형이 아크 패시브 시스템이 나와도 한동안은 기존 세팅이 셀 것이다. 이게 아무래도 전투 레벨 성장에 따라 뭐 포인트도 주고 하는 부분이 있을 거로 예상이 돼서 전투 레벨을 빠르게 올릴수록 새로 나온 컨텐츠들을 빠르게 즐길 수가 있겠죠. 로아는 무한 사냥이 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어찌됐든 큐브 티켓이나 대륙 스토리가 남은 게 있으면 킵해 두십시오. 사실 큐브 티켓이 지금부터 모아도 뭐 몇 장 못 모으긴 할 텐데 만에 하나 뭐 나중에 뭐 69레벨에 뭐 90% 여기서 멈추면 이제 복장 터지잖아요. 그래서 뭐 아껴놔도 뭐 손해볼 것도 없고, 특히나 뭐 지금 큐브 티켓 귀찮아서든 뭐 일부러든 모아두신 분들은 아 지금 뭐 7월달까지 할 거 없네 하면서 이제 털어놓지 말고 모아두시기를 추천합니다. 배럭들도 마찬가지로 뭐 엘가시아부터 뭐 크루자나 뭐 이런 거 안 밀어둔 거 있으시면은 뭐 일단은 그냥 내비두세요. 얘네들이 전투 경험치가 생각보다 짭짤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16층인데 재료가 모여있는 캐릭터는 올려도 괜찮다. 얘네는 돌파석도 뭐 한 3, 4천 개, 명예의 파편도 뭐 한 2, 300만 개, 300만 개 이상 뭐 이렇게 모여있는 애들은 제 생각에는 뭐 지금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 보면 1600부터 1620 구간 완화는 이번 패치 때 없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이것까지 완화를 하면은 거의 리셋 느낌이라 유저들 반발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완화를 안 하는 것 같고, 그렇다 하면은 얘네는 어차피 올라가야 될 애들이잖아요. 이왕 뭐 올려야 될 애들이니까 만약에 올려놓는다 하면 티어 4 구간 패치하자마자 티어 4 재화, 티어 4 보석 파밍에 즉시 투입이 됩니다. 뭐 국룰이죠. 새로운 재화가 나왔을 때 내다 파는 거, 이거는 생각보다 이제 짭짤하거든요. 물론 회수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겠지만 뭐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어차피 올라가야 할 애들이라면 조금이라도 이제 빨리 회수하면 좋으니까요. 그래서 뭐 티어 4 재화가 나오면 그거를 이제 본캐에 투자를 해주든 뭐 내다 팔든 그런 식으로 바로 활용이 가능하고, 어차피 1600 아래 구간은 골드 너프가 확정이에요. 이대로 내비 두면은 가치가 많이 떨어지는 구간이고, 어차피 1620까지 완화가 된다 하더라도 공짜로 올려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럴 거면 티어 4 귀속 재료들 미리미리 모아두고 회수 일찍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굳이 안 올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대신 귀속 재료가 없다면 사서 올리는 건 비추천이에요. 그 다음 이제 본캐, 배럭보다 이제 본캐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골드랑 실링은 무조건 모아두는 게 최고죠. 이거는 뭐 지금 대부분의 로아 하시는 분들이 실천을 하고 계실 텐데, 왜냐면 이제 티어 4 시스템이 나오면 이게 처음 나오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모든 게 이제 격변이 되잖아요. 그리고 뭐 어떤 식으로 출시될지도 모르고 골드 소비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제 생각도 무조건 골드는 일단 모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릭서 초월, 뭐 얘네도 완화 예정이라 건들지 말고, 그리고 제가 말하고 싶은 건 7월 12일 패치가 되더라도 일단 모아둔 골드는 추이를 지켜보는 걸 추천해요. 특히 성장재료, 보석은 몇 주 동안은 거품이 껴있을 가능성이 이제 매우 높고, 카제로스 1막이 나오기 전까지는 기존 숙제를 진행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것이기 때문에 골드를 모아놓은 거 시즌3 시작했을 때 막 사용하시면은 오히려 손해볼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로아는 항상 신규 패치가 나오면은 첫 2, 3주 동안은 이제 뭐든 사든 달리든 하면은 웬만하면 손해봤어요. 그리고 10멸 보석, 얘도 나오자마자 바로 계승하시지 마시고 성능이 보존된다고 했거든요. 데미지 감소 뭐 그런 게 없다고 공지가 이미 떴기 때문에 딜, 주력기 적은 캐릭터들 얘네들 딜압축 좋은 애들, 얘네들은 그냥 10멸을 당분간 쓸 가능성도 높습니다. 왜냐면 10멸은 이제 딜증이 40%, 8겁은 36%의 추가 공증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10멸 자체가 뭐 예를 들면 뭐 버스트 블레이드, 뭐 수라 뭐 이런 캐릭터들 있잖아요. 뭐 아니면 주력기 적은 뭐 달소리퍼 뭐 이런 캐릭터들은 오히려 10멸이 당분간 효율이 더 좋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이 보석들 패치하고 바로 계승하시지 말고 첫 2, 3주 동안은 무조건 추이를 좀 지켜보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1580에서 1620 구간 본캐 분들은 그냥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게임 재밌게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겠죠? 이분들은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지금 7월 10일까지 분위기가 싱숭생숭하거든요. 근데 딱 요 구간에 걸치신 분들은 여름 시즌 패치가 크게 영향이 안 갈 걸로 보여요. 그래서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고 그냥 쭉쭉쭉쭉쭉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구간에 있는 분들은 다른 고민이 있을 거예요. 배럭들 15층 배럭은 올스톱 1580까지 완화 예정입니다. 근데 아직 배럭이 5개가 아니거나 14층 배럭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엘가시아까지 밀고 볼다이크 패스 먹여서 1520까지는 20에서 뭐 40까지는 성장시키셔도 괜찮아요. 오히려 배럭이 아직 5개가 아닌 분들은 뭐 지금 배럭 만들어 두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점핑을 하나 줄 거니까 이제 4개 더. 그래서 얘네들 저기까지 만들어 놓고 카드작 요거 열심히 해주시고, 어차피 1580까지 완화가 된다 하더라도 퍼주는 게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완화라서 기존 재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서 미리미리 귀속 재료 모아놓는 게 좋습니다. 계속 일일 숙제 파밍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배럭들 품질 높은 악세 아무거나 먹어두기. 혹시나 악세 세팅이 안 된 배럭 있으면 이번 패치로 각인 5줄이 제공되는데 특성 관련 시스템은 여전히 악세로 대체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뭐 특화면 특화, 뭐 치명, 신속, 자기 캐릭터에 맞는 품질 높은 악세 나오면 버리지 말고 킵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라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해도 된다는 느낌이었고, 사실 조금 지루하긴 하지만 7월 10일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숙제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